문제 53번입니다. 다음 중 보고서 페이지 번호를 표시하는 컨트롤에 입력된 컨트롤 원본과 그 결과가 맞게 연결된 것을 모두 고른 것 했어요. 단 전체 페이지는 5페이지래요. 그래서 컨트롤 원본이 있고요. 결과가 있습니다. 우리 이거 하나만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이게요, 1번에 나와 있는 형태가 되는 거죠. 자, 페이지는 괄호 열어서 따옴표 안에 페이지 내고요. ampersand에서 대괄호 열어서 페이지, ampersand 따옴표 안에 슬래시 ampersand 페이지 S 했습니다. 요게 1번이 되는 거죠. 그쵸? 자, 이거를 인쇄 미리 보기 형태로 보시면요, 페이지에서 1 슬래시 5가 나와요. 그럼 이게 어떻게 해서 나왔는지만 보면 나머지도 우리가 풀 수가 있겠지요? 자, 이 페이지라는 거 뭐예요? 요 따옴표 안에 있는 말, 요 따옴표 안에 있는 말이 그대로 나온 거죠. 그 다음에 1이 나왔어요. 이거 현재 페이지죠. 페이지하고 나온 거, 그냥 페이지 나온 건 현재 페이지 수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슬래시를 따옴표 안에 묶었기 때문에 슬래시 그대로 나왔고 뒤에 페이지 S 해놨죠. 페이지 S 해놓은 거는 전체 페이지 수가 나왔네요. 그쵸? 그래서 이 결과로 페이지 1 슬래시 5가 나왔습니다. 됐나요? 그러면 결과 이거 어때요? A는 틀린 결과죠? 어떻게 나요? 페이지 1 슬래시 5가 나와야 되죠. 그럼 A가 들어간 건 답이 아니네. 그쵸? 그럼 나머지 B부터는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페이지라는 거는 현재 페이지였잖아요. 그쵸? 현재 페이지 ampersand 따옴표 안에 페이지 했으니까 1페이지 이렇게 나오는 거 맞죠? 그러면 B는 맞아요. 그쵸? B는 맞습니다. 그 다음에 C 볼게요. 페이지, 현재 페이지예요. 그쵸? 현재 페이지 수 나오고 그 다음에 슬래시 나오고 그 다음 페이지 했으니까 전체 페이지 수 나오고 그 다음 쌍따옴표 안에 페이지니까 페이지 이렇게 말이 나와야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C는 틀린 말이네. 그럼 C가 들어간 것도 틀린 것. 그럼 뭐예요? 답은 4번이 되네요. 그쵸? 오케이. 그러면 이 포맷이라는 거는요, 형태를 나타냅니다. 페이지, 현재 페이지를 나타내는데 두 자리 숫자로 나타내라 라는 거예요. 두 자리 숫자로 나타내니까 01 이렇게 나오겠지요. 그죠? 우리 액세스에서요, 이 대괄호 안에, 꺽쇠괄호 안에 들어가는 페이지, 그 다음에 페이지 S, 요것만 정확히 구분을 해 주셔도 되겠지요. 페이지 S, 우리 보통 이거 복수형이라고 하잖아요. 이러니까 전체 페이지, 그냥 페이지 하면 현재 페이지, 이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아마 쉽게 문제 푸실 수 있을 거예요. 53번의 답 4번으로 선택해 주시고요.